자, 여러분들이 논문 쓰다 보면 이제 introduction에 들어가게 되면 significance 끝내고 나면 이제 연구 주제에 대해서 describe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 연구 주제를 질문 형태로 할지 물음표로 할지 느낌표, 그 연구 가설 형태로 해야 될지 주장 형태로 해야 될지 요게 이제 조금 상당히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쳐요. 어떻게 describe를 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네. 그래요. 오늘은 요 주제, 연구 가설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 가설을 표현할 때 질문 형태로 할 것이냐 아니면 연구 주제를 표현할 때 질문 형태로 할 것이냐 아니면 가설 형태로 할 것이냐 이런 것일 것이다. <laughs> 뭐 이렇게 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많은 논문들이 두 개 다를 한꺼번에 쓰기도 합니다. 일단 질문 형태로 시작해 놓고 그 다음에 아주 specific한 부분에 대해서는 연구 가설로 이렇게 describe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근데 질문으로 하는 것과 질문으로 그냥 끝내버리는 것과 가설로 끝내버리는 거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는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뛰어넘어야 되는 게 뭐냐면 가설로 하고 싶은 거예요. 가설 형태로 대충 하고 아니 아니 질문 형태로 하고 싶은 거예요. 저희는 모릅니다. 저는 아는 게 없어요. 뭐 이런 거를 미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그 행동도 약간 가식적이에요. 예. 모릅니다. 뭐 저는 부족합니다. 그게 되게 가식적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요. 예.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모르면 모르는 거고 뭐 고개 조아리면서까지 모른다고 일부러 조금 알아도 모른다고 할 필요도 없는 거고, 네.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을 하는 거고, 네. 그렇게 해줘야지 뭘 같이 공부를 하든지 뭘 알려주든지 할 거 아니에요. 네. 그 질문 형태로 대충 하고 하는 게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 학생 때는 모르고 졸업 논문 뭐 좀 알아보고 싶다. 데이터를 컬렉션 안 했고 연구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질문 형태로 남아 있는 거예요. Proposal 쓸 때는. 네. 그게 뭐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질문 형태로만 남겨놓고 proposal defense 하고 나서 질문 형태로 계속 이렇게 논문을 진행을 하게 되면 가설 형태, 뭐 주장을 일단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그 hypothesis를 테스팅하는, 예를 들어서 가설을 검증하는 그 느낌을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proposal 넣을 때 그냥 질문만 넣고 끝내면 그 질문을 answer 하는 것과 나는 이렇게 믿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게 내가 지금 주장하는 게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기 위해 테스트를 하는 paper로, 가설을 검증하는 paper로 판을 짜는 것과는 천차만별입니다. 느낌도 틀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나는 잘 모르겠는데 뭐가 내가 가설이지, 내가 뭘 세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뒤로 물러나지 마세요. 가설을 해놓고 가설을 하게 되면 어떤 게 좋냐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고 나면 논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러면서 쭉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literature review의 핵심적인 theoretical한 background를 탄탄하게 받쳐줘서 논문이 딱 안정감이 있게 보이는 거예요. 안 그러고 그냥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게 뭐 모르겠네요 라고 얘기하면 네가 왜 모르냐, 그게 왜 사람들이 안 했냐, 뭐 이런 거를 계속 justify를 해야 되고 그리고 하기도 힘들고, 네. 그리고 나서 논문의 어떤 그 저기 뭐냐 그 literature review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그냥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남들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 수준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 중요한데 어쩌라고. <laughs> 예를 들어서 중요한데 남이 안 했어요. 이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내가 내 논문의 justification이 되잖아요. 중요한데 남들이 안 해서 내가 질문이 있어서 내가 그 질문을 해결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결정적인 논리의 함정이 있습니다. 중요한 걸 남들이 왜 안 했을까? <laughs> 남들은 바보란 얘기잖아요. 아, 이런 사람들이 아무도 안 해놨네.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겠네. 그거 정말로 위험한 거예요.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남들이 안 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너만 하냐고, 그 중요한 거를 너만, 네가 왜 하냐고, 다른 사람들이 왜 안 했을까? 그거를 justify를 해내야 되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냥 질문만 하고 던지고 그 질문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로 가는 겁니다. 근데 hypothesis는 좀 안 그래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믿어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그러면서 갑자기 모든 literature review가 적이 아니라 이 사람들 바보예요. 이 사람들 안 해놨어요. 내가 할 거예요. 라고 하면 그 적으로 돌리는 거잖아요. 이제까지 해놨던 researcher의 work를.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citation을 달기 시작하면 그 많은 literature review를 했던 그 연구자들이, 선행 연구자들이 나의 동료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고 저렇고 엄마랑 아빠랑 뭐 어쩌고 우리 집 고양이가 그랬는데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믿는 이유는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하면서 citation을 엄청 달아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또 이야기하겠지만 literature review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 evidence centered 돼 있는 상태로 내가 클레임을 하고 그 다음에 그 evidence claim을 주장을 그 뒷받침을 하는 그 근거를 대는 아주 논리적인, 네, 그 논증이 잘 되어 있는 논문 형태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음표가 아니라 느낌표를 항상 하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감정적으로 되게 힘들지만 예를 들어서 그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논문을 smooth하게 쓰고 좀 더 논리적으로 쓰고 accept rate도 올라가고 defense percentage도 probability 올라가는 아주 좋은 팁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물음표 뒤에 숨지 마십시오. 느낌표로 갑시다. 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